네, 반갑습니다. 김동조 전도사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이 시간에 휴강을 했고요. 오전 수요 성서 연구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여태까지 나누었던 우리 주님의 산상수훈에 대하여 말씀 총 10편 정도를 중간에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시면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같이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잠깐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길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책의 제목이 The Way, 바로 그 길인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그 천국으로 가는 길을 걷기 위해 먼저 우리의 내적 자질을 만들어야 한다고 웨슬리 목사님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바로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의 설교, 팔복의 내용이 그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설교를 통해 웨슬리 목사님은 그 내면적 자질이 갖추어진다면 그 기질은 자연스럽게 외부로 드러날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우리의 예배나 성경 읽기, 구제, 헌금, 이웃사랑 등등으로 그것이 표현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여섯 번째 설교부터 아홉 번째 설교까지 나누어서 우리들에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편의 설교들이 있는데요. 이 설교들은 이 주님의 길을 따라 걸을 때 우리에게 닥치는 장애물들에 대해 설명해 주며 또 전체적으로 마지막에 결론, 마무리를 지어 주십니다. 우리가 이 표와 또 앞에 들었던 설교 내용들을 종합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이 결론 세 번째 부분에서 첫 번째 장애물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바로 그것은 남을 비판하는 것, 그리고 남을 비판하면서도 이해하려 하지조차 않는 그러한 마음들이 첫 번째 장애물이라고 웨슬리 목사님이 설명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장애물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설교, 바로 우리 주님의 산상수훈에 대하여 그 11번째 말씀을 우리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우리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좁은 문, 좁은 길과 넓은 문, 넓은 길에 관한 말씀입니다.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이 본문을 통해 두 번째 장애물인 나쁜 본보기에 대한 경고를 해주십니다. 웨슬리 목사님은 첫 번째 본론에서 지옥문의 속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 지옥문은 바로 넓은 문, 넓은 길을 말합니다. 그 문은 크고 넓으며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려는 자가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구원으로 가는 길은 오직 한 길뿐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과 성령의 내적 사역에서 비롯되는 사랑으로 역사하시는 믿음. 웨슬리 목사님이 이렇게 표현하셨는데요. 바로 그 유일한 길을 제외한 모든 죄악의 길, 그 길은 넓고 지옥으로 인도하는 길인 것입니다. 우리들이 죄를 짓는 방법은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죠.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그 대표적인 예로 정욕, 자만심, 아집, 그리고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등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에 가장 큰 문제는 이 길을 이미 걷고 있는 사람들이 어리석은 이거나 혹은 천한 사람이거나 가난한 이들, 그러한 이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육체를 따라서 지혜롭고 권세 있고 문벌 좋은 사람들도 이 길에 아주 많다고 경고하십니다. 이들은 길이 넓기 때문에 그 길이 옳다고 여기며 그 길을 따라 걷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알고 있듯이 그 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일 것입니다. 반면에 웨슬리 목사님은 천국문의 속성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는데요. 바로 좁은 문이 천국으로 가는 길인 것입니다. 이 좁은 길을 가기 위해서는 내적으로 완전히 변화된 마음이 필요하다고 웨슬리 목사님은 강조하시는데요. 그 완전히 변화된 마음이란 우리가 첫 번째 시간부터 세 번째 시간까지 함께 나누었던 바로 팔복의 말씀에서 배운 내적 자질입니다. 심령의 가난함, 또 거룩한 애통함, 온유함, 의를 위한 주림, 그리고 자비와 진실한 사랑, 마음의 청결, 모든 사람을 향한 선행, 의를 위하여 견디는 그 마음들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 길은 알다시피 매우 힘들고 어렵고 좁은 길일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 말씀처럼 그 길을 찾는 자도 적다고 웨슬리 목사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와는 반대로 넓은 길을 가는 이들은 매우 많다고 웨슬리 목사님이 다시 한번 강조하시는데요. 대표적으로 세 분류의 사람을 이 지옥길을 걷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지혜자들, 권세자들, 부자들. 그들이 바로 지옥길을 걷는 대표적인 이들입니다. 우리가 좁은 길, 천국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걷는 그러한 길을 따라 걸어서는 안 됩니다. 그 길에는 매혹적인 설득을 하는 지혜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권세가 아닌 세상의 권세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욕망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부자들도 있습니다. 그것들을 따라가서는 우리는 그저 멸망의 길, 지옥의 길을 걷게 됩니다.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세 번째 본문을 통해 이 두 문 중 좁은 문을 우리가 반드시 들어가야 한다고 강조하시는데요. 웨슬리 목사님은 이 누가복음 13장의 말씀, 문이 닫힌 후에 두드리는 자의 이야기를 말씀하시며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늦지 않아야 한다고 강조하십니다. 지금 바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만약 지금 우리가 걷는 길 가운데 앞서 말한 지혜자들이나 권세자들, 부자들이 많이 보이고 있다면 그 길은 지옥으로 향하는 넓은 길이라고 웨슬리 목사님은 강조하십니다. 천국으로 가는 길은 반면에 혼자 걷는 혹은 소수의 친구만이 함께하는 고독한 길이라고 강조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에 개의치 말고 앞에 놓인 경주를 계속 달려가야 한다고 웨슬리 목사님은 말씀하시는데요. 영혼의 고민이나 회환, 또 슬픔이나 수치심, 두려움, 쉼없는 기도와 같은 올바른 행실들로 우리는 그 좁은 길을 계속해서 걸어나갈 수 있다고 웨슬리 목사님은 말씀하십니다. 웨슬리 목사님은 마지막에 조금은 무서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데요. 필요하다면 물질, 친구, 건강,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잃어버릴 각오를 하십시오. 이 말씀으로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설교를 마치십니다. 네, 오늘 웨슬리 목사님은 그 길, 천국으로 가는 길의 두 번째 장애물인 나쁜 본보기들에 대한 설교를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물질 만능 사회에서는 사실 이것들을 지키는 것이 더욱더 힘든 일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웨슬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심지어 모든 것을 버릴 그러한 각오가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세상과 욕망을 꿈꾸는 존재들이기 때문이죠.
그것들을 우리들이 꿈꾸며 각오해 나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몇 가지 질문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을 말씀에 비추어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은 지금 여러분들 안에 변화된 자질, 즉 팔복의 마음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인데요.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두 번째 본문에서 완전하게 변화된 마음이 있는 자들만이 좁은 길을 걸을 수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완전히 변화된 마음이란 팔복의 마음을 말하는 것인데요. 혹시 이 부분에 보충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주님의 산상수훈에 대하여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의 설교를 한 번 더 들어보시는 것도 좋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들이 내 안에 내적 기질로 자리 잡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나는 지금 넓은 길에 발을 걸치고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점검해보는 것입니다. 오늘 웨슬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이 지옥문을 향하는 넓은 길은 항상 우리를 유혹하는 그러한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그 길에 겸해서 발을 걸치고 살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우리들이 살다 보면 그 좁은 길과 넓은 길이 가까이 있거나 마주칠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길은 반드시 갈라져서 언젠가 지옥과 천국의 선택을 우리에게 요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선택의 순간에 우리가 주저하다 보면 웨슬리 목사님의 말씀처럼 누가복음의 말씀처럼 늦고 만다면 그 문은 닫혀버리고 말 것입니다. 심지어 많은 사람들이 걷는 길은 떠밀려 우리들이 그 길에 남아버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웨슬리 목사님이 설교 마지막에 하신 말씀처럼 모든 것을 잃어버릴 각오를 통해 우리들이 그 선택의 순간, 바로 지금 망설이지 않고 좁은 길을 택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네, 우리 두 가지 질문을 함께 나누어 봤는데요. 오늘 말씀을 함께 읽어가면서 어렸을 때 읽었던 책 한 권이 생각이 났습니다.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책인데요. 여기에 주인공은 한 마리의 작은 애벌레입니다. 이 애벌레는 자신의 목표도 모른 채 그저 살아가다가 어느 날 애벌레들이 자기들끼리 탑을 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까이 가서 보니 그 탑은 애벌레들이 서로를 밟아서 올라간 그러한 애벌레 탑이었습니다.
그것은 아주 멀리서도 보이는 굉장한 탑이었는데요. 그 꼭대기조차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높은 탑이었습니다. 주인공 애벌레는 그 탑을 바라보면서 자신도 그 탑을 올라가야 한다는 그러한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애벌레들을 한 마리 한 마리 짓밟으면서 최고의 높이까지 오르게 됩니다. 그 꼭대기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네, 잘 알다시피 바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텅 빈 하늘만이 있었습니다. 네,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들의 삶의 목표는 때로는 그 끝에 아무것도 없는 텅 빈 하늘, 심지어 지옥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지옥길, 넓은 길을 아무런 고민 없이 다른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선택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돈이 많아야 돼. 떵떵거리며 살아야지. 높은 사람이 돼야 해. 이러한 세속의 목표들을 우리들의 제1 목표로 고정시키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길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 또 세상의 지혜자들, 권세자들, 부자들이 있기 때문에 옳은 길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웨슬리 목사님의 설교처럼 그 길은 지옥으로 가는 길일 것이며 우리는 그 길을 벗어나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좁은 길, 좁은 문, 천국으로 가는 그 길을 걷게 되는 우리 아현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